제가 항상 이제 그 연설하기 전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있어요. 저는 국민의힘 당원입니다. 그쵸? 항상 얘기하죠? 네. 근데 제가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런 거예요. 제가 참 잘생겼지만 남이 나를 잘생겼다고 말해줘야지. 그쵸? 내가 나를 잘생겼다고 말하면 좀 약간 민망하잖아요. 그쵸? 예. 마찬가지로 제가 국민의힘 당원이기 때문에 당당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애국자, 대한민국 최고의 제대로 된 우파 정당이 어디죠? 우리 공화당이죠, 여러분! 여러분, 제가 이 말을 하기 때문에 제가 항상 국민의힘 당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쵸? 네. 여러분, 또 제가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제가 온갖 지난 9년 동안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되고 그 힘든 상황에서 다 비겁한 놈들이었습니다. 그쵸? 딱 한 명 끝까지 당당하게 싸운 정치인 누구죠? 조원진 대표님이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항상 저는 이 자리를 오고 싶어요. 왜냐? 제가 얘기해야지. 그래도 너무 우리 공화당 분들이 얘기하면 좀 민망하잖아요. 쑥스럽잖아요. 그쵸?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정말 제가 너무 조원진 대표님의 지난 살아온 삶, 지난 살아온 길을 너무나 잘 알기 때문에 제가 이건 응원을 하고 싶습니다. 아울러서 여러분들을 제가 응원하고 싶은 이유가, 여러분들 정말 지난 9년 동안 지금까지 투쟁해온 그 행동이 모두 다 증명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들이 진정한 애국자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기 위해서 항상 제가 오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금 아까 정말 말씀 잘하셨는데 정말 이제 가짜 뉴스나 뉴스의 선동에 많이 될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세상이에요. 왜냐하면 물론 이게 꼭 가짜 뉴스라고 할 수는 없지만 심우정 검찰총장이 뭐 이게 뭐 만장일치로 뭐 석방을 결정했다 이런 뉴스가 하나가 나와버리니까 아, 이제 뭐 석방되신대 이렇게 또 많은 사람들이 얘기를 했어요. 하지만 그게 아니라 심우정 검찰총장은 그래도 어제 법원에서 판결이 나왔으니 푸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라고 했는데 그 미친놈 이제 뭐 검찰이 뭐 위아래도 없어, 검찰총장이 석방하라 라고 결정을 내렸는데 밑에 있는 박세완이라는 특별수사본부장 이놈이 안 됩니다. 아니 그러면 지가 평소에 산수라도 잘하든가. 예? 산수를 나 솔직히 말해서 설마 검찰이 그 잘나신 분들이 산수 하나 못할까? 무려 9시간 45분을 초과했습니다. 여러분, 미친놈들 아닙니까? 지가 산수 잘못해놓고서 이제 쪽팔리니까 무조건 막으래. 말이 돼요?
앞으로 판사가 어떠한 판결 내려도 검사가 땡깡 놓으면 되겠네요, 이제. 이게 여러 가지가 다 말이 안 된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잘 아시길 바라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우리가 계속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하면 박세완이가 못 가볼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대통령이 반드시 석방될 수 있도록 끝까지 함께 싸워주실 거죠? 그런데 여러분들 박세완이가 왜 이러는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박세완이는 현대고등학교를 나오고 서울대 법대를 나왔습니다. 아, 석방이 됐대요? 잠깐만.
네, 지금 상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제 석방 지휘가 내려와서 곧 석방 예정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laughs> 지금 막 나온 뉴스인가 봐요. 자, 그런데 왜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있어요. 박세현이가 누구냐? 바로 한동훈의 최측근입니다. 한동훈, 바로 현대고등학교, 서울대 법대, 그리고 박세현의 아버지가 김대중 정부 때 바로 검찰총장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한동훈의 장인 진형구가 김대중 정부 때 가장 핵심 검찰 요직에 있었어요. 그래서 이 박세현의 아버지랑 진형구가 바로 한동훈의 장인이 절친 중에 절친이었습니다. 네? 이걸 보면 참 안타까운 게 윤석열 대통령 측근은 왜 이렇게 다 후졌습니까? 네? 왜 이렇게 다 후졌어요? 한동훈도 윤석열 대통령의 최측근 아니었습니까? 더 웃긴 거 여러분들, 이 불법 체포, 불법 구속을 했던 오동훈이 많은 분들이 모르실 거예요. 혹시 문재인 정부 때 임명됐는지. 아닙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임명됐고요. 그 오동훈이를 추천한 사람이 바로 그 당시에 법무부 장관이었던 한동훈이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렇게 왜 이렇게 윤석열 대통령 주변엔 후진 사람들밖에 없었습니까? 사실 저희가 원래 작년 한 10월 달쯤부터 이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이게 말 그대로 친윤석열 계열 쪽에 있는 분들이 한동훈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정계 개편을 해서 제대로 된 우파 정당을 만들어야 된다라고 하는데, 그때 한참 뭐 명태균 터지고 탄핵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그런데 집권여당 대표는 한동훈이야. 그러니까 정말 이제는 돌파구가 비상계엄, 이 나라를 정상화할 수 있는 방법은 비상계엄밖에 없다라고 해서 하신 건데, 원래 정계 개편은 당연히 이루어졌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자, 그 정계 개편 정말 저 썩을 대로 썩은 국민의힘을 중심으로 정계 개편이 돼야 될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바로 우리 공화당 중심으로 이루어져야겠죠?
네.
여러분, 끝까지 함께 싸워야 되고, 자, 가장 최근에 병원, 지방의료개혁, 의사 증원, 이것도 윤석열 대통령이 얼마나 힘들게 싸운 겁니까?
네.
의사 파업까지 거기에 맞서 싸우면서 했더니 최근에 바로 최상목이랑 권성동이가 힘을 합쳐가지고 윤석열 대통령의 지방의료 개혁 그거를 다시 원위치시켰습니다. 어처구니가 없죠? 자, 그런 것 때문에 우리가 이제는 윤석열 대통령 주변에 있는 그 배신자들, 기회주의자들 다 척결하고 다시 우리공화당 찐 우파 진짜 애국자들 중심으로 다시 당이 만들어져야 된다는 거 잘 아시겠죠?
네.
자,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만이 대한민국을 올바른 길로 이끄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정말 많은 분들이 나오셨는데 우리 조원진 대표님 끝까지 믿고 끝까지 싸우시고 대한민국 위해서 윤석열 대통령 즉각 석방, 탄핵 기각 위해서 끝까지 싸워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